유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유심티비 채널이 생기고 나서 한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 감사하게도 구독자 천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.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덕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. 해피타임, 우리들의 행복한 기억을 찾아서 준비한 이벤트입니다. 일 등 삼십만 원, 이 등 이십만 원 두 명, 삼 등 십만 원 세 명을 선발을 해서 상품권으로 증정할 예정입니다. 제 발표는 십일월 한 달 심사를 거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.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예정입니다. 우리 회장님과 그리고 총무부장님, 재무부장님, 어, 그리고 우리 유심티비의 강호준 피디, 그리고 저 그 유심교육센터장, 그리고 감사님까지 해서 총 일곱 명이 구성을 해서 어, 공정하게 일 차, 이 차 심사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십일월 한 달 동안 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. 아, 이번 심사에는 특별히 자체 심사 플러스 인기 점수가 반영이 됩니다. 어, 저희가 접수된 사연을 하나하나 유심티비 채널에다가 컨텐츠를 올릴 예정인데 뭐 좋아요 수, 조회수, 그리고 댓글 수, 뭐 응원 등등 이런 것들도 저희가 인기 점수로 일부 반영을 좀 해서 심사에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유심티비와 함께 어, 행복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. 어, 저희 심사 정말 공정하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접수해 주신 많은 분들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겠고요. 어, 컨텐츠 올라오면 투표도 좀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심티비와 함께 오늘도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